자, 출발하겠습니다. 아, 따스 따스. 야, 오늘 나 노기 올 노기 속이야. 왜 이래 이거? 어? 야, 런처 아직 하지도 않았는데 바로 솔라리스 만들고 갈 수 있겠어. 무기 바로 만들겠습니다. 만들고 하면은 더 훨씬 더 괜찮겠죠. 제작. 와, 이야, 오늘 그냥 조져보자. 로로로 유저면은 쏠쏠쏠 가는 게 맞는데 악세부터 나는 로로 할이기 때문에 악세를 좀 나중에 만들어주려고. 다 유지되는 거죠. 다 유지되는 거예요 이거. 야, 오늘 올 로기속이야. 너무 행복하다. 와, 그래. 야, 와, 빨간 색깔 이쁘네. 어? 이거 약간 하트비트 메가폰 하면 좀 약간 관종인가? 이거 하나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. 월드. 와우. 자, 그러면은 시작할게요. 런처 스킬 위주라서 공속 필요 없다고요? 아, 런처는 무조건 6힘. 아, 앞댐이 높은 캐논이라 힘 미만 잡인가요? 그렇구나. 앞댐이 높으니까. 처음 익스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 아, 33보다 1, 1이 무조건 좋아요? 아, 그건 몰랐네요. <laughs> 이거 뭐. <laughs> 야, 이거 그냥 궁극기 쳐들으면은, 야, 이걸 아예 그냥, 예, 초반을 그냥 개빨리 끝내겠다는 거죠. 네. 야하, 빠르다, 빠르다. 와, 다행이네요. 저 힘 5속캠 먹은 게 그럼 이득이네요. 익스트루더가 2초 남았네.
그냥 포기하세요.
빵!
그냥 포기하세요.
어, 좋아. 잘 모았어, 자기야. 양파링 좋았어, 어니언링.
돌아갈 때입니다.
저 해머왕 나왔다. 메이지 버스터. Tentacle 다 죽으면은 정화의 빛 쓰면 딜 2배 됩니다. 아, tentacle 다 죽은 뒤에 정화의 빛. 자기야, 지금 정화의 빛 써, 정화의 빛. 어, 좋아.
와, 너무 안정적인데? 격추! 끝! 안 끝났나? 끝났을 텐데 이제. 끝났네. 아, 번개 여러 개 떨어지는 게 정화의 빛이에요. 그 에반젤라 이러면서 당당당당당당 다다니트 그거요. 아, 그게 정화의 빛이구나. 정화의 빛에 그런 효과가 있는 줄은 몰랐네요. 자, 숨구멍, 숨구멍, 숨구멍 가셔야 됩니다. 숨구멍, 숨구멍. 자, 숨구멍! 좋아요. 자, 숨구멍 한번 더 채워주고. 오케이, 오케이.
여기까지입니다.
자기야, 치유. 자, 숨구멍 한번 갈게요. 자, 숨구멍.
어때요?
야, 이 적진주 이 새끼 이거 잡아야 되겠는데 안 되겠다.
이거는
이거 되게 저기 어그로 끄네 이 새끼 이거.
잠시 쉬려.
만종도 아니고. 잡았어. 오케이. 자, 콜 몇 개 남았어요? 3개? 아유, 충분하다. 자기가 5개 다 써도 되겠다. <laughs> 충분해. 자, 숨구멍 갈게요.
자, 세훈이 숨구멍 가시죠. 자, 입냄새 안되겠다. 딜. 세훈님 왜 죽으셨지? 아, 나 숨구멍 때문이구나. 아니야, 어차피 그냥 궁극기로 그거 하면 돼. 그냥 딜 찍누. 요거 하면 더 빨리 끝낼 수 있어. 끝났네. 괜찮아, 끝났어. 수고했어. 어우, 어우, 쩌이, 쩌이, 쩌이. 고생들 하셨어요. 이거는 뭐 고민 없이 그냥 만들어주면 되겠네. 솔라리스를. 야, 솔라리스 무기 딜 봐. 진짜 지린다니까. 꽝이 없으니까 와, 이제 안정적으로 딜이 나오네. 지난주에 비해서 훨씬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악세 만들면 되겠다. 노기속이니까. 고생하셨습니다. 목걸이가 먼저 효율이 좋나요? 팔찌 효율이 먼저가 더 좋나요? 추천 좀요. 제 스펙을 봐야지 알 수 있다고요? 힘 3432, 물공 31028. 네, 요렇게 있네요. 목걸이로 할까요? 목걸이? 아, 목걸이가 나을 것 같아요. 알겠습니다. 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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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따스, 따스! 네, 아우. 12% 증가. 그럼 물공이 요렇게 됐네요. 한 500 정도 올라가네요, 물공이. 자, 이 상태로 바로 또 재물이 돼야죠. 누구로 한번 쳐볼게요. 야, 물마공 동시에 들어가니까 진짜 편하긴 하겠다, 이제. 풀로 들어가고 있어, 지금. 너무 좋아. 풀로 다 들어갔어요. 볼게요. 3300만 정도 나오는데 지난번에 측정했을 때보다 100만 정도 더 나오는 것 같아요. 지난번에가 3200만 좀 넘게 나왔었나? 좋다 좋다. 확실한 거는 그때 기준으로 가장 최고점을 찍었을 때가 3200만인데 물마공이 터져야 되는 그런 걸까지 계산해야 되고 마공 터지면은 딜이 2700만 밖에 안 나왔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이제 딜 로스가 이제 줄어들었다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것 같아요. 좋습니다.